닷지가 차저 데이토나 EV의 세단 버전을 공개했습니다. 2026년형으로 시장에 진입하며 닷지는 세계 최초 4도어 전기 머슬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외관은 1968년 차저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으로 쿠페 버전과 동일한 roofline, rear front 디자인 및 liftgate를 사용합니다. powertrain은 670마력 Scat Pack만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저가형 RT 버전은 2026년 라인업에서 사라졌기 때문에 세단 버전도 전기 powertrain은 Scat Pack만 고를 수 있습니다. 닷지는 헬캣 레드아이 수준의 퍼포먼스를 강조합니다. 여기에 브렘보 브레이크, 고성능 서스펜션 등을 포함한 트랙 패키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행 모드는 스포츠, 트랙, 드래그, custom 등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으며 드리프트, 도넛, launch control 등 레이스 옵션도 있습니다. PowerShot 버튼을 누르면 10초간 40마력 추가 boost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가상배기음 시스템, 공기역학을 고려한 R-wing, 전후륜 차동 제한 장치, all-wheel drive 구동 방식을 제공합니다. 실내에는 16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Uconnect 5 인포테인먼트가 자리합니다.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를 사용할 수 있고 알렉사가 탑재됩니다. 여기에 64가지 컬러를 고를 수 있는 실내 무드 조명을 비롯해 터치 반응형 인터페이스 헤드업 디스플레이, 성능 녹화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18개 스피커를 갖춘 알파인 프리미엄 오디오와 새로운 panoramic glass roof, 카본 스웨이드 패키지도 고를 수 있습니다. 차저 데이토나 EV 세단 버전 역시 스텔란티스의 STLA Large 플랫폼을 기반으로 합니다. 향후 SIXPACK이라 불리는 3.0L twin turbo 직렬 6기통 내연기관 엔진도 같은 플랫폼으로 출시 예정입니다. 최대 주행거리는 241마일이며 20에서 80% 급속 충전 시 약 24분 정도가 걸립니다. 닷지는 당초 올해 초 출시 예정인 세단 버전을 조금 늦게 올해 말 본격 판매가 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또한 많은 이가 기대하는 SIXPACK 내연기관 버전도 하반기 함께 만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앞서 언급한 대로 저가형 RT trim은 라인업에서 사라졌으며 전기 세단을 고르려면 7만 달러가 넘을 것으로 보이는 Scat Pack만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아쉽기도 합니다. 전기 머슬카에 크게 실망한 닷지 팬들이 세단형 전기 차저 그리고 8기통은 아니지만 내연기관으로 돌아오는 차저에 어떤 반응을 보일지 기대를 모읍니다. 지금까지 미국 현지 자동차 전문지 모터미디어코리안의 유튜브 채널 MMK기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